네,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예, 이십사 년 유월 예, 십구, 이십 되어가는 시점인데요. 지금 시각이 저녁 한 여섯 시 사십 분에서 일곱 시 한 반 정도 되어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저녁 해가 지금 지고 있습니다. 아, 예, 하늘은 조금 맑은 편인데 해가 지는 서편에 예, 구름이 잔뜩 끼어 가지고 예, 잿빛으로 있습니다. 어, 그래서 보니까 구름에 의해서 저녁 노을이 이제 삼 층으로 이렇게 대체 일 층, 이 층, 층을 좀 이루고 있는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영상에 담게 됐습니다. 어, 음, 여기 시골의 논입니다. 시골 논밭, 네, 시골 논밭의 저녁 노을 풍경. 네, 하늘은 이렇게 또, 음, 맑습니다. 예, 이렇게 지금 맑은 하늘인데 구름이 많이 이렇게 있죠. 이야, 저기 보이는 해는 이제 한 이십 분 있으면 질 것 같아요. 어, 멋지죠. 네. 오늘의 저녁 노을 아듀 Good Bye 이공이사 유월 십구. 예. 감사합니다. 예, 아, 멋진 저녁 노을이 지금 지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 예, 유월 십구, 이십 일 되는 주간인데요. 아, 지금 시각이 저녁 한 일곱 시에서 일곱 시 반 정도 되어가고 있는 시점인데요. 이야, 멋있죠? 예쁘죠? 아, 무슨 운석이 지구 대기권으로 들어오면서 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예, 이십사 년 유월 십구, 이십 되어가는 주간인데요. 지금 시각이 저녁 한 여섯 시 오십 분에서 일곱 시 반 정도 되어가는 시점인데요. 아, 이렇게 지금 저녁 해가 서편에 산 능선 뒤로 지고 있는데요. 와, 꼭 무슨 혜성이 아니면 유성이 빛을 발하면서 지구로 떨어지는 것 같아요. 와, 엄청나게 뜨겁게 강렬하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와, 멋지죠? 끝내줍니다 아주. 와, 뜨거울 정도예요. 여기서 눈이 부시고 뜨거울 정도로 강력한 환상력이네요. 아주 그냥 환상력이야.
불타는 것 같은데요, 노을이. 야, 빨리 대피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유성 운석이 떨어져서 가는 것 같습니다. 운석. 야, 기가 막히네. 저거 질라 그러면 한 십 분은 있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